안녕하세요. 오늘은 칠교로 고양이 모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개 모양을 만들면서 칠교에다가 이렇게 이름을 썼었어요. 혹시 기억이 나지 않거나 지난번에 활동을 하지 못한 경우에는 선생님이 다시 영상을 보여드릴 테니까 같이 써보도록 해요. 가장 큰 세모에는 대라고 썼고요. 중간 크기는 세 종류가 있어서 이름을 다르게 썼었어요. 중간 세모는 중, 그리고 네모 반듯한 네모는 정, 그리고 약간 기울어진 모양처럼 보이는 마름모는 반이라고 이름을 붙였었어요. 자, 이렇게 이름을 붙인 이유는 지난 시간에 개 모양을 만들면서 선생님이 설명을 했었어요. 다시 영상을 찾아서 살펴보고 자기 칠교에다가 이렇게 이름을 한번 써보도록 하세요. 마지막으로 제일 작은 세모에는 소라고 이름을 붙였었어요. 자, 이렇게 칠교가 준비가 되었다면 이제 오늘 만들 고양이 모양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